아이고 목이야. 야, 너 뭐하는 놈이야? 너 이 새끼 오늘 잘못 걸렸어. 야, 이 새끼야 거기서! 야!
뺑소니 사고 발생, 부평구 인근 뺑소니 사고 발생, 농달 트럭과 접촉 후 대묘산 방향으로 도주.
어라, 바로 요 앞이네. 야, 우리 저기다 가보자.
도주 차량은 녹색 이스타라.
아, 그 남의 관할은 멀어요.
연쇄 실종 사건 수사 중이거든. 관할이 어디 있어, 임마?
아, 가고 있는 사람을 갑자기 들이박더니 내 빼잖아.
근데 받친 놈이 왜 토끼야? 사고 정황을 봐도 뺑소니 실리 아니거든요.